주제 여름 건강관리 끝판왕. 탈수, 냉방병, 피부 노화까지 한 번에 잡는 10가지 꿀팁. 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슬기로운 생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증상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낮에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물을 마셔도 갈증이 계속되고 밤에는 더워서 잠이 안 오고 피부에 기미나 검버섯이 부쩍 늘어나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이유 없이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 이게 단순히 더워서 그렇다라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름철에는 탈수, 전해질 불균형, 냉방병, 자외선 손상이 한꺼번에 오기 때문에 몸이 훨씬 더 빨리 지치고 노화도 빨리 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건강 전문 자료와 실제 관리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름 건강을 지키는 10가지 핵심 루틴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보시고 꼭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올여름은 정말 다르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여름 건강 꿀팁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꼭 함께 해주세요. 수분과 전해질 관리 탈수를 막는 첫걸음. 여름 건강의 첫 번째 핵심은 수분 보충이에요. 여러분이 땀으로 잃는 수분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몸이 평소보다 20에서 30% 더 많은 수분을 배출합니다. 수분 부족 증상. 입이 마르고 두통과 어지럼증이 생기고 심하면 근육 경련, 혈압 저하, 열사병이 올 수 있습니다. 실천 팁. 하루에 최소 1.52리터 이상 물을 자주 나누어 마시세요. 운동이나 외출 후에는 이온 음료로 전해질을 보충해주세요. 미지근한 물이 흡수가 빠릅니다. 여름철 수분 보충에 좋은 음식. 수박, 오이, 토마토, 참외 수분 함량 90% 이상. 보리차, 옥수수 수염차. 주의 카페인 음료와 탄산음료는 오히려 이뇨작용으로 탈수를 더 심하게 할 수 있어요. 실제 사례. 제가 관리하는 분 중 한 분은 매일 아이스커피만 4-5잔 마시고 물은 거의 안 드셨는데 한여름에 어지럼증으로 병원에 실려가셨어요. 그 뒤로 물만 충분히 마셔도 몸이 훨씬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냉방병 여름의 숨은 적. 에어컨 없이는 살 수 없는 계절이지만 그만큼 냉방병에 걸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냉방병이란 실내외 온도 차이가 5도 이상일 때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긴장하며 자율신경실조가 일어나는 상태입니다. 주요 증상. 두통, 콧물, 근육통, 소화불량, 몸이 찌뿌듯하고 피로가 지속됨. 실천 팁. 실내 온도 2628도 유지. 바람이 몸에 직접 닿지 않게 하기. 1시간에 한 번씩 환기하기. 긴 소매 옷 준비하기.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 냉방병 체크리스트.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뻣뻣하다. 평소보다 쉽게 배탈이 난다. 오후만 되면 심하게 피곤하다. 이 중 2개 이상 해당되면 냉방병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자외선 피부 노화의 숨은 적. 여름철 자외선은 겨울보다 두세 배 강합니다.
이 자외선이 피부에 닿으면 콜라겐이 파괴되고 활성산소가 대량으로 발생해 피부 노화와 기미를 유발합니다. 자외선 차단 루틴. 외출 30분 전 SPF 30 이상 썬크림 바르기. 2시간마다 덧바르기. 자외선이 강한 11시에서 3시에는 외출 최소화. 선글라스, 모자, 양산 적극 활용. 피부 진정 루틴. 외출 후 미지근한 물로 세안. 수분 진정 팩 알로에, 오이, 녹차 티백. 냉장고에 보관한 토너로 열 내리기. 몰랐던 팁. 자외선은 눈에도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장시간 노출되면 백내장 위험이 3배까지 높아지니 선글라스 필수. 식중독 예방 건강한 여름 밥상. 고온다습한 여름 식중독은 정말 흔합니다. 식중독 주요 원인. 조리 후 실온 방치. 불완전한 해동. 손 위생 부족. 예방 루틴. 음식은 되도록 바로 섭취. 상온 보관 최대 2시간. 도마와 칼은 육류 채소 따로 사용. 냉장 보관은 5도 이하. 여름철 추천 건강식품. 매실 살균 효과, 피로회복. 깻잎 항균 성분 풍부. 식초 음식 부패 지연. 주의할 음식. 생선회, 육회, 계란은 반드시 신선도 체크. 전날 남은 음식 재가열 후에도 상할 수 있습니다. 여름 숙면 열대야 피로회복. 열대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다음날 컨디션이 엉망이 됩니다. 숙면 팁. 저녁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잠들기 2시간 전 스마트폰 오프. 얇은 이불 사용. 선풍기 바람을 몸에 직접 쏘지 않기. 수면 개선 음식. 체리 멜라토닌 풍부. 바나나 근육 이완. 아몬드 마그네슘 공급. 추가 팁. 잠자기 전 따뜻한 허브티 한 잔이 신경을 안정시켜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수분 비타민 충전 음식. 여름철 기운이 빠지는 이유는 체내 수분과 비타민, 미네랄 부족 때문입니다. TOPO 추천 식품. 1. 수박 수분 라이코펜. 2. 오이 수분 칼륨. 3. 토마토 비타민C 항산화. 4. 매실 피로회복. 5. 보리차 갈증 해소. 간단 레시피. 오이 냉국 소금 식초 깨소금 오이 슬라이스. 토마토 주스 냉동 토마토 레몬즙 꿀. 매실차 물에 희석해 시원하게 마시기. 운동과 활동 관리. 운동 루틴. 새벽 저녁에 가볍게 산책. 실내 운동은 적절한 환기. 수분 보충 필수. 주의사항. 덥다고 운동을 완전히 쉬면 기초 체력이 떨어져서 더 피로해집니다. 모기벌레 대책. 예방 팁. 방충망 점검. 모기 기피제 사용. 벌레 물린 부위 즉시 냉찜질. 자연 기피제 만들기. 레몬그라스, 티트리 오일 스프레이. 마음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 마음 관리. 하루 10분 명상. 좋아하는 음악. 시원한 허브티. 실천 체크리스트. 오늘 알려드린 여름 건강관리 하나씩 점검해 볼까요? 수분 충분히 섭취하기. 냉방병 예방.
자외선 차단 철저히, 식중독 방지, 숙면 루틴, 비타민 미네랄 보충, 가벼운 운동, 모기벌레 예방, 스트레스 관리, 하루 한 번 마음 돌보기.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여름철 기운을 확 끌어올리는 비밀 영양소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